인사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입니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교수님들.
반갑습니다. 두 번째 질문 해결하겠습니다. 세상은 과연 몇 차원인가?
어, 저 이거 진짜 궁금해요.
네, 요거는 일단 시간 차원은 아직까지 생각 안 할게요.
아,
왜요? 세상엔 음.
왜냐면은 갑자기 이제 시간 차원까지 들어가면 헷갈리니까 공간
음.
음,
차원부터 차근차근 썰겠습니다.
네.
눈에 보이는 형태를 봐서 우리 몇 차원입니까?
삼 차원 느낌이죠. 이 차원을 보고 있지만 제가 어, 제 뇌는 삼
어, 어.
음,
차원으로 프로세싱합니다.
어, 잘 보시면 우리가 삼 차원 현실 세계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삼 차원 현실이 빛으로 전달되는 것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지.
그쵸? 눈 안쪽에 있는 망막 이 차원이에요.
간상세포, 원추세포.
어, 우리 망막이 스크린인데 현실 세계에 빛이 들어오는 망막이 이 차원이라는 거예요.
예. 음.
삼 차원을 보려면 삼 차원을 detecting 해야 되는데 우리는 이 차원만 지금 정보를 이 차원으로 지금 받고 있는 거야.
그래, 우리 센서가 마치 아까 투디 바코드가 큐알코드 못 읽듯이.
어. 그쵸?
예.
음,
그래서 이 망막이라는 스크린에 물체의 상이 이제 평면적으로 맺히게 되죠.
아, 투디가 아니지. 어.
평면적으로 비추게 되면은 좌우의 안구가 떨어져 있죠. 그만큼의 차이만큼 상이 어긋나서 망막에 맺힙니다. 이걸 바탕으로 깊이라는 정보를 우리가 추가해요. 즉 삼 차원으로 보고 있다고 우리가 믿는 세상은 우리의 망막으로 들어오는 정보도 이 차원. 이것을 우리가 뇌에서 처리하는 과정에서 이 상이 맺히는 차이를 읽어서 깊이라는 것을 뇌에서 추가하는 겁니다. 이것 역시 뇌에서 재구성된 가상의 삼 차원이다.
음.
음,
실제로 이거 삼 차원입니까? 아니잖아요.
아, 뭐 아니죠. 지금 모, 모니터, 모니터 보고 있다는, 어,
어, 누가 봐도 모니터잖아.
아,
모니터지.
근데 우리네 뇌는 저걸 삼 차원으로 인식하는 겁니다.
음, 그렇지.
화질이 좋으면 좋을수록. 그래서 이 말은 뭐냐, 실제로 삼 차원을 보는 건 불가능하다. 그래서 이 차원을 삼 차원으로 넘어가면 정말 복잡해져요.
그렇지.
사실 우리가 그냥 보는 걸 다 삼 차원이라고 인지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이 차원 정보를 뇌에서 처리하는 거고, 실제로 이 차원을 삼 차원으로 넘어가면 너무 복잡해진다 라는 거예요.
음, 맞아. 우리 트리가이 박물관도 제대로 구분 못 하는데.
그렇죠?
어.
아니 그럼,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음,
그러면 세상이 이 차원일 수도 있겠네라는. 어떠세요?
어,
삼 차원이기 때문에 이 차원을 본다면서요. 삼 차원의 끝이 이 차원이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그거는 우리가 차원에 대한 개념을 정립했으니까 그거를 만약에 모른다고 했을 때, 네, 그러면 세상이 정말 이 차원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음. 아, 우리가 그걸 인지하지 못하고 있어? 음.
그러니까 지금 저는 이 세상이 몇 차원인지를 검증하고 싶은 거예요.
그럼,
네, 굉장히 재밌는 게 그런 느낌이잖아요.
아, 오케이. 마치 그 홀로그램 우주론 같은 것처럼? 음.
음,
근데 재밌는 건 우리가 지금 우리 세상 이 차원입니까?
음. 음.
아니잖아요.
음.
그게 왜 아닌지를 우리가 확실하게 검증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가자!
음, 갑시다.
검증.
두 번째 소름.
오,
일단 굉장히 다양한 입체가 있어요.
예.
그쵸? 뭐 원뿔도 있고 삼각뿔도 있고 아는 거 많이 있죠, 저기.
음, 저기 뭐
네.
그쵸?
바이러스 모양도 있고, 예.
네. 근데 여기 있는 대부분은 실제로 우리가 봤을 때 전부 다 면만 보이죠.
그렇죠.
그쵸?
응.
뒤는 상상이죠.
그 말은 뭐냐? 네, 그 말은 뭐냐? 여기 있는 개념들 사실 다 이 차원이라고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딱 하나만 빼고.
딱 하나 빼고
어, 요 도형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개념이라 생각하세요.
딱 하나 빼고요?
딱 하나 빼고.
개념적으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걸 통해서 굉장히 드라마틱한 설명을 벌써 몇 번 했습니다.
도넛.
김영현 교수님께서 이 차원과 삼 차원을 볼 때 눈도 면만 인식이 되고 뇌에서 처리만 하는데 재밌는 건 뚫린 구멍이라는 개념은 이 차원에 없어요.
도너스 아닙니까? 그렇지.
음.
어, 너무 웃기죠? 우리는 이 뚫린 구멍으로 푸앵카레가 대박을 쳤고요.
음.
음.
페렐만이 십일억을 벌었고요. 받진 않았지만.
음.
뚫린 구멍이라는 이 개념, 이거는 삼 차원에서만 있습니다.
근데 약간 이렇게 알겠는데 모르겠어요.
그래서 보충 설명이 필요해요.
어, 그러니까
어.
맞아.
나 모르겠어.
왜냐면 생각해봐. 도형 원도 가운데 뚫려 있잖아.
음. 그러니까요.
뚫린 구멍이라 함은 이 존재하는 것을 완전히 관통해야 됩니다.
네.
그쵸? 완전히 관통해야 돼요. 이 말은 뭐냐? 이게 도형입니다. 이것을 관통해 보세요.
얘를요?
네, 관통.
구멍을 뚫어야죠.
음.
가운데를 뜯어내는 건 아니죠.
아래.
가운데를 뜯어내는 건 가운데에 다른 도형을 얹은 거죠.
삥. 음.
관통하면 두 개 도형으로 나뉩니다.
어.
그쵸? 이게 관통이죠. 삼 차원으로 가서 다음 장 보시면요. 얘는 가운데를 관통해도 그대로야.
아. 그러네.
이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 얘는 얘예요.
음.
왜냐면 두 개의 도형으로 분리되지 않았어. 얘는 진짜 그냥 도형입니다.
음.
그쵸? 이 차원에서는 관통을 할 경우에 두 개의 도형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이것은 이미 하나의 도형으로서의 성질을 잃었어요.
그쵸.
아.
근데 삼 차원에서는 관통을 해도 얘는 그대로예요.
야, 이거, 이거 되게 명확히 이해된다.
관통을 당한 겁니다. 그쵸?
어.
음.
사.
뚫린 구멍이라는 개념이 그래서 엄청나게 위대하고 푸앵카레가 그래서 도넛 형태면 어떨까 지구가 이딴 소리를 한 거예요. 왜냐면 뚫린 구멍이라는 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를 이분이 알고 있으니까.
음.
그리고 페렐만은 아, 기하와 추측을 증명하면 되겠다.
음.
왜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삼 차원 입체는 도넛형과 도넛이 아닌 것들.
로 구분되니까.
그렇죠. 도넛의 구멍에 몇 개가 뚫렸냐. 이런 식으로 구분이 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대단한 위대한 이런 발견들이 뚫린 구멍이라는 개념에서 시작한 거죠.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차원은 몇 차원인가? 일로 가보는 거예요. 이 차원에서는 뚫린 구멍이라는 게 허용이 되지 않아요. 그렇죠? 이 말은 뭐냐?
그러니까요.
우리 차원에서 존재하는 것 중에 도넛 형태가 있으면 우린 차원은 삼 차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보면 우리 몸, 우리 몸에 대해서 일단 뭐 다 제외하고 입과 항문만 있다고 쳐요.
예.
네.
음식이 통과해서 나오잖아.
예.
우리 몸은 도넛입니까? 아닙니까?
우리 몸도 도넛이죠.
도넛이죠.
도넛이죠. 이 말은 뭐냐? 우리 세계는 삼 차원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음.
이거 좀 잔인해서 제가 못 넣었는데 킬빌의 한 장면입니다.
킬빌.
영화 킬빌.
예.
요 다음 장면에서 노란 옷을 입은 분이 우마 서머님이
네.
네.
하얀 옷 입은 분을 마치 이 차원에서 관통하듯이 네,
어, 어.
<laughs> 어.
썰어요.
아까 세모 썰리듯이.
음.
그쵸?
예.
음.
왜냐면은 우마 서머는 관통을 하려고 했으나 이 차원인 저분은 관통당해서 두 개의 도형으로 나눠진 거죠.
음.
만약에 이 차원이라면.
음.
음.
그쵸? 하지만 우리 세상에서는 뚫린다는 게, 개념이 가능해요. 뚫린 구멍이라는 걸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 세상이 이 차원이라면 어떠한 칼질에도 무조건 둘로 나눠져야 돼.
그렇죠.
어.
음.
왜냐면은 왜 면에 구멍 뚫으면 안 돼요? 그때부터 한 차원 더해지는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요렇게 해야 되니까.
맞아요. 맞아요.
어.
음.
맞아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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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밖에 못 해.
그렇죠.
예. 그러니까.
네.
음.
그래서 이 말은 뭐냐? 뚫린 구멍이라는 개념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차원은 삼 차원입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할게요. 그러면 우리 차원이 몇 차원인지에 대한 여러 가지 가설들이 또 있어요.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우리 차원은 삼 차원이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그럼 궁금한 거, 우리는 만약 고차원이 있다면 예를 들어 삼 차원 같아.
음.
근데 이거보다 높은 고차원이 있으면 우리가 인식할 수 있을까? 인지할 수 있을까? 대표적인 이 차원 주자 슈퍼마리오입니다.
네.
어머, 어,
네.
저,
그쵸?
대표적이지.
어, 이 친구는 오른쪽 왼쪽 위아래는 있어요.
뜬, 뜬, 네.
음.
하지만 이 높이 개념이 없죠. 저희 쪽으로 다가오는.
음. 음. 앞과 위아래만 보는 남자. 앞뒤와 위아래만.
맞아요, 맞아요. 앞뒤와 위아래 한번 봐요.
음.
여기에 갑자기 다음 장 보시면요, 슈퍼마리오 쓰리디가 나타납니다. 얘가 밑에 있는 이 차원 슈퍼마리오를 자신의 세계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로 데려가면 과연 이 이 차원 슈퍼마리오는 설명할 수 있을까?
음. 예?
이 차원 슈퍼마리오가 지금 위를 딱 보면 삼 차원 슈퍼마리오가 뭘로 보이죠?
음. 음.
이 차원으로 보.
이 차원이죠.
선으로 보이죠. 이 차원으로도 못 봐요.
어.
일 차원으로밖에 안 보입니다.
음.
왜냐면은 한쪽 선만 보일 거야. 그러니까 내가 딱 앞을 봤더니 지금, 지금 우리가 봤을 땐 이렇게 보이지만 지금 슈퍼마리오가 뒤를 돌잖아요.
음.
저 거북이의 모양의 선이 보이는 거예요. 선이.
그,
거북이가 얇게 오고 있겠죠. 그러면은 이 이 차원 마리오가 위를 봤을 때는 삼 차원 마리오의 단면의 선이 보일 것이다.
음.
이 상황에서 어떠한 단어로도 삼 차원 슈퍼마리오의 세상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네.
음.
체험한 내용, 내용조차도 설명할 수 없어요. 왜냐면 삼 차원 슈퍼마리오가 갑자기 우리 쪽으로 뛰어오잖아. 이 차원 슈퍼마리오가 느끼기에는 삼 차원 슈퍼마리오라는 선이 갑자기 사라져.
그래요.
왜냐? 같은 평면에 없거든. 삼 슈가 우리 쪽으로 오면 이 슈 입장에서는 삼 슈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다시 삼 슈가 가잖아요.
음.
다시 삼 슈가 순간이동해서 나타나는 거야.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이 슈를 삼 슈가 데리고 나와요, 이쪽으로.
네.
음.
그럼 어떻게 되죠? 뒤에 오던 거북이가 깜짝 놀라죠. 어? 이슈 어디 갔어? 근데 이 이슈를 다시 뒤로 가서 거북이 뒤에다 놔. 그러면 거북이는 이슈가 순간이동했다고 밖에는 표현을 못해요. 이것은 그 차원에서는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개미가 딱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인간이 점프를 했다 나타난 거야.
네. 그러니까.
음. 음.
그러면은 이 인간은 없어졌다가 생긴 거니까 약간 순간이동 같은 거지.
음.
물론 같은 공간에 있지만
예.
어.
걔네들이 인지하는 그거는 다른 차원의 수준인 거죠.
그쵸.
네.
음.
입체감을 느낄 수 없군요.
그래서 고차원을 인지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음.
이 차원에서 삼 차원을 인지 못하듯이
음.
음.
우리 차원에서 사 차원을 인지하는 게 어렵겠다.
네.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게 우리 차원은 삼 차원인 것 같다. 왜냐? 우리가 설명할 수 있으니까.
음.
우리는 삼 차원을 설명할 수 있으니까.
아니, 근데 그렇게 쉽게 끝나는 거야?
음, 하지만 그렇다고 삼 차원이라고 단정 짓기는 곤란하다.
할 수 없지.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 왜냐면은
음.
음.
여기서 이제 공부 좀 한 분이 한 분들이 나올 겁니다.
어.
공부 좀 한 학부생 말씀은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학부생 말씀.
사 차원 시공간 아닙니까? 이것은 뭐냐? 삼 차원의 공간에 일 차원의 시간이 더해진 겁니다.
그렇죠.
우리 이제 시간 차원을 논하게 됐, 되는 거예요.
음.
음.
네, 공간으로서는 이제 여기까지 온 거고 우리가 인지할 수 없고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공간으로서의 사 차원은 여기서 접어요.
아, 그렇구나.
하지만 우리에겐 남아있는 시간 차원이 있다. 이제 시간 차원이 더해진 사 차원에 대한 이야기로 갑니다.
음. 갑니다.
이게 사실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이 나오면서부터 알려졌어요. 그 전까지는 알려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시공간이 엮여 있다.
네, 그 사실 요거까지만 해도 다 알아요.
음.
그쵸? 네, 시간과 공간은 하나예요. 그래서 사 차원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음.
시간축 하나, 공간축 세 개가 더해져서 사 차원의 시공간이라는 하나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제 시간 차원은 좀 익숙하지 않습니까?
비교적 그렇죠.
음, 여기서 궁금한 거.
경험할 수 있으니까.
시간은 왜 한 차원인가?
어,
공간은 지금 영 차원, 일 차원, 이 차원, 삼 차원 같단 말이에요. 근데 시간은 꼭 일 차원인가?
시간은 그러게 앞과 뒤만 있죠. 한마디로.
왜 그런가?
예를 들면 미래와 과거가 있, 있고.
어, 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음, 음.
지금 우리가 차원에 대한 걸 고민했잖아요.
예.
네.
아까 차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일 차원, 선. 이건 뭐냐? 어떠한 기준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에 대한 수치가 하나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음.
음.
시간도 역시 마찬가지인 거죠. 예를 들어 이 차원이잖아요. 시간축이 이 차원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드라마 시그널처럼 과거와 미래가 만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렇지.
네.
어.
어떤 것이 과거이고 어떤 것이 미래인지를 구분하는 게 불가능해집니다. 이 차원이 되면.
음.
다 섞여요. 이 말은 뭐냐? 우리가 인과관계라는 게 왜 있어요? 즉 원인과 결과가 있다.
음.
이게 왜 있냐면 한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있는 거야. 인과관계.
음.
음.
그쵸? 우리가 앞으로 걸어가면 언젠가 더 멀리 떨어져서 간다. 한쪽으로 시간이 흘러가기 때문에 아 그러면은 과거엔 어디 있었겠네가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만약에 시간축이 이 차원이 되면 이 인과관계가 다 뒤섞여 버려서 어떤 게 먼저인지를 알 수 없게 돼버리는 겁니다.
음.
그래서 공간은 우리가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삼 축, 세 개의 차원으로 구성이 되지만 시간은 한쪽 방향으로만 이동 가능하기 때문에 하나의 차원으로만 설명한다.
음.
과거와 미래가 동등하지 않으려면 차원이 하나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네, 그래서 하나의 차원이기 때문에 방향성이 있고 과거와 미래가 동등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시간축을 일 차원이라고 본다.
어. 음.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공간, 사 차원 시공간으로 생각하는 거죠.
음.
여기에 또 하나 질문을 던집니다. 그래, 우리 차원은 그럼 사 차원이다. 삼 차원 세 개, 일 차원 시간 차원이 더해진 사 차원이다. 이것은 정말 절대적인가?
그러니까.
어, 이 질문을 또 던지는 거야.
우리가 그렇게 인지할 수밖에 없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야 하는가? 이런 거지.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과학계 역사적인 질문인 겁니다.
어.
왜냐면 아까 말했잖아. 아리스토텔레스, 유클리드, 푸앵카레가 또 뒤집었어.
음. 음.
이 상황에서 설명하고 설명하고 설명하는 과정에서 맨 처음에 유클리드가 원론에서 좌표계를 만들면서 이야기한 건 딱 하나인 거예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 딱 하나. 정확한 위치를 결정한다.
음.
음.
이 말은 뭐냐? 이것은 절대적인 것입니다. 이 정확한 위치라는 건 바뀔 수 없는 절대적인 개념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아인슈타인이 질문을 던진 겁니다. 정말로 이 차원이라는 게 영원히 변하지 않을까? 정말로?
아.
아니라는 겁니다.
음.
아인슈타인은.
그러니까.
네, 여기서 나온 게 바로 상대성 이론이죠. 여기서 아인슈타인은 굉장한 트릭을 써요. 시공간은 절대적이지 않다. 그러면은 절대적인 뭔가가 있어야 얘가 거기를 기준으로 바뀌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왜냐면 다 바뀌어버리면 엉망진창이야 그냥.
음, 뭐 설명이 안 돼.
어. 근데 과거의 모든 과학자들은 이 공간, 시공간은 절대적인 거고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이 바뀌었어요.
어. 음. 음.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너무 당연하잖아.
어.
왜냐면 어
난 지금도 이게 절대적이라고 느껴, 느끼는 걸.
맞아.
내가 교육받았기 때문에 인지하는 거지.
맞아요.
어.
왜냐면은 우리가 어제 먹다 남은 햄버거를 놔두면 절대적으로 거기 있거든, 햄버거가.
음. 그러니까. 어.
정확한 위치에 있어.
음.
어.
콜라를 먹다 놔둬도 콜라가 거기 있어. 흘리면 흘린 거 그대로 있어.
어.
음.
절대적이야. 그런데 아인슈타인은 그 모든 것들은 절대적이지 않다. 오직 이것만이 절대적이다.
아.
빛의 속도를 제외한 모든 것은 바뀔 수 있다. 이게 바로 상대성 이론입니다.
음.
관측하는 사람 관점에 따라서 시공간은 늘어나거나 줄어들기도 하고 시간도 마찬가지, 길이도 마찬가지. 이게 바로 상대성 이론이고 현재까지 우리 세계를 가장 정확하게 설명한 이론, 그것이 바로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 이걸 기반으로 한 변할 수 있는 사 차원의 시공간이다. 우리 세계는 그래서 사 차원 시공간으로 이제 정해진 거죠. 왜냐면 현재로서 가장 정확한 설명이거든요. 근데 여기까지가 아닙니다. 다양한 이론들을 통해서 우주에는 훨씬 더 많은 차원이 있다고 주장하는 것들이 있어요. 가설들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그 다양한 여분의 차원들은 어디 있을까? 우리는 왜 다른 차원을 못 볼까? 고민들이 들지 않습니까? 고차원의 존재를 증명하기 위한 입자가속기 실험, 그리고 여러 가지 가설들. 하지만 오늘은 사 차원까지. 그래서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질문으로 넘어갑니다.
하, 너무 아쉽다.
인사 시간도 맞습니다. 여러분의 시간 낭비드리
느리지만 쿨한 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멋진 차원 되세요.
<laughs> 무슨 말이야?